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정확한 명리, 정신분석적 명리, 밝은 빛 정명입니다. 예, 요즘은 집단무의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집단무의식 첫 번째 시간에는 한국에 대해서, 한국의 집단무의식에 대해서 공부를 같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과 가장 애증의 관계죠. 예, 일본에 대해서, 일본은 왜 그렇게 한국에 오랫동안 집착해 왔고 한반도를 끊임없이 침략하고 또 한 번은 점령도 했었죠. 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 집단무의식의 관점에서 한번 깊이 있게 연구하고 연구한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정치적인 군사적인 해석을 뛰어넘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분석학적인 관점에서 한일 관계의 복잡한 역사적인 역학을 함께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신분석과 국제관계. 국가 간 관계는 종종 표면적인 정치 분석으로만 이해됩니다. 그러나 집단무의식과 원초적 관계 분석은 우리에게 더 깊은 통찰과 그들의 또 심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줍니다. 표면적 분석의 한계, 기존의 지정학적, 경제적 분석만으로는 한일 관계에 반복되는 갈등 패턴을 온전히 이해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신분석적 접근의 가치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집단무의식, 원초적 관계, 정체성 형성 과정을 통해 양국 관계의 심층 역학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를 넘어선 이해, 단순한 역사 사건의 나열이 아닌 그 기저에 흐르고 있는 심리적인 메커니즘을 파악함으로써 더 입체적인 관계 해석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아버지와 자식의 컴플렉스입니다. 아버지 자식 컴플렉스라고 하죠. 일본의 초기 국가 형성 과정에서 한반도에 많은 나라들이 이주해 가면서 또는 여러분들이 일본 땅에 들어가서 많은 문명적인 아버지 역할을 했었습니다. 야마토 정권 시기 때부터 가야, 백제, 신라, 고구려 출신의 이주민들이 일본 문화와 국가 체제 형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 이 역사적인 배경은 일본의 입장입니다. 일본이 한반도에 대해서 애증을 갖게 되는 심리적인 기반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문명을 전달해 주는 것이죠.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의 국제관계적인 발현이 일어나고 있다고 봐도 괜찮습니다. 정신분석적 관점에서 일본의 한반도에 대한 태도는 집단적 차원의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과 감사, 문명과 문화를 전수받은 데에 대한 인식, 초기 일본 문화의 형성과 발전에 한반도의 영향이 결정적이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분노와 적대, 자기 독립성과 정체성을 위협하는 존재로서의 인식, 넘어서야 할 아버지로서 극복과 정복의 대상화. 이러한 양가적인 감정은 일본이 반복적으로 한반도를 침략하고 정복하려고 한 심리적인 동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근원이 한반도였기 때문에 그 한반도의 도움을 받고 내가 태어났다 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인정하기가 싫고 또 거기에서 독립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런 부분들을 인정하게 되었을 때 자기의 정체성이 위협을 받게 된다고 스스로 인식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넘어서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넘어서야 할 아버지로서 극복과 정복의 대상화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은 한마디로 기원 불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은 순수한 국가 정체성을 갈망하고 있지만 한반도의 문화와 혈통이 자국의 기원에 깊이 관여했다는 사실에 무의식적인 근본적인 불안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월감 표출, 식민 지배를 통해서 역전된 권력관계를 구축했습니다. 문화적 거리두기, 한반도 문화 영향 축소 및 차별화를 시도를 했습니다. 파괴적 충동, 임진왜란, 일제강점기를 통해서 폭력적 지배를 통한 부정을 함으로써 기원 불안을 해소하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역사적 침략의 심리적 패턴을 보면 663년에 백촌강 전투가 있었습니다. 백제 부흥운동 지원과 패배가 있었죠. 문화적 아버지를 지키려는 시도였습니다. 1974년, 1281년 원나라의 몽골 연합군이 일본에 침공을 했었습니다. 고려를 통한 침공, 한반도를 통제하려는 욕구의 좌절이었죠. 1592년부터 1598년 임진왜란을 일으켰습니다. 한반도를 정복하려고 시도했고 극복하려는 욕구의 폭력적 표출이었습니다. 1910년에서 1945년 일제강점기 식민지배, 완전한 정복과 동화를 통해서 기원 불안을 해소를 시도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건들은 단순한 영토 확장이나 자원 획득을 넘어서 무의식적 심리 기제의 반복적 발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식민지배의 심층 심리, 일제강점기는 단순한 제국주의적인 침략을 넘어서 일본의 무의식적 욕망이 극대화된 시기였습니다. 창씨개명, 일본어 강제, 역사 왜곡 등은 한반도의 아버지 기원을 지우려는 심리적 시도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의 식민지 지배는 자신의 기원에 대한 불안을 부정하고 새로운 위계 질서를 확립하려는 집단적인 방어 기제였습니다.
현대 한일 관계의 무의식적인 지속, 정신분석적으로 봤을 때 현대 한일 관계의 갈등은 여전히 과거의 무의식적인 패턴이 해결되지 않은 채 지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역사 왜곡과 부인, 교과서를 왜곡하고 위안부 문제를 부정하고 독도 영유권을 계속적으로 주장하고 이런 것 등은 자국 기원에 대한 불안을 방어하려는 심리적 기제의 현대적인 표현일 뿐입니다. 경제적 우위 추구, 경제보복과 기술 의존성 강화 시도는 아버지를 넘어서려는 오이디푸스적인 욕망의 경제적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화적 전유, 한국 문화의 일본 기원설 주장은 문화적 아버지로서의 한반도 위치를 역전시키려는 무의식적인 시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심리적인 대응, 일본의 무의식적인 공격성에 대한 한국의 대응 역시 정신분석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자신이 문화적 아버지였음을 입증하려는 강한 욕구를 보이는 동시에 일본에 의해 훼손된 정체성을 회복하려는 노력을 지속해왔습니다. 문화적 정체성 강화, 한글과 전통문화 보존, 문화유산 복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역사적 진실규명, 위안부 문제나 강제징용 문제를 해결하도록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문화적 우월성 입증, 한류의 확산, 문화 콘텐츠 경쟁력이 계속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훼손된 문화적 정체성을 회복하려는 한국의 노력을 끊임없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집단무의식의 치유 가능성, 먼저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애도를 하고 그 다음에 통합을 하고 화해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정신분석학은 개인뿐만 아니라 집단적인 트라우마의 치유 방법도 제시합니다. 한일 관계의 진정한 화해를 위해서는 양국이 무의식적인 갈등 패턴을 먼저 인식하고 그리고 인정하고 이를 건성적으로 해결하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역사적 진실을 인정하고 과거의 상처를 애도하고 새로운 관계의 가능성을 모색하는 것이 양국 관계의 건강한 발전을 위한 심리적 기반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론, 무의식을 넘어선 새로운 관계로. 한일 관계는 정신분석적 관점에서 자신을 낳아준 아버지, 한반도를 사랑하면서도 증오하고 스스로를 독립시키기 위해 반복적으로 침략과 지배를 시도한 일본의 집단무의식이 만들어낸 역사적인 드라마입니다. 이러한 심층적 이해는 단순한 민족주의적 감정이나 정치적 해석을 넘어 양국 관계의 근본적인 역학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래지향적 관계 구축을 위해서는 이러한 무의식적 패턴을 인식하고 새로운 상호 인정과 존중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무의식적인 갈등을 넘어서 새로운 관계로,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한일 관계의 가능성이 조망되어져 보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집단무의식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